네, 오늘 십일월 팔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와 그 형제들이 요셉의 집에 이르렀을 때 요셉은 아직 거기에 있었습니다. 그들이 요셉 앞에서 땅에 엎드렸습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너희들이 도대체 무슨 짓을 한 것이냐? 너희들은 나 같은 사람이 점을 잘 치는 줄을 몰랐느냐? 유다가 대답했습니다. 저희가 내 주께 무슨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저희가 무슨 말을 하겠으며 저희의 결백을 어떻게 증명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의 종들의 죄악을 밝히셨으니 이제 저희와 그 잔을 가진 것으로 드러난 사람은 이제 다 내 주의 종입니다. 요셉이 말했습니다. 내가 그렇게는 하지 않을 것이다. 그 잔을 가진 것으로 드러난 사람만 내 종이 될 것이다. 그러니 너희는 너희 아버지에게 평안히 돌아가라. 그때 유다가 요셉에게 다가가 말했습니다. 내 주여, 제발 내 주께 조, 주의 종이 한마디만 할 수 있게 해주시고 주의 종에게 화를 내지 마십시오. 주께서는 바로와 같으신 분입니다. 내 주께서 이 종들에게 너희에게 아버지나 형제가 있느냐고 물으시기에 저희가 나이든 아버지와 그 노년에 난 막내 아들이 있는데 그 형은 죽었고 그 어머니의 아들은 하나밖에 남지 않아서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십니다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주께서는 종들에게 내가 직접 그 아이를 보도록 내게 데리고 내려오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내 주께 그 아이는 아버지를 떠날 수가 없습니다. 그가 아버지를 떠나면 아버지께서 돌아가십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주께서는 종들에게 너희 막내 동생이 너희와 함께 내려오지 않으면 너희가 다시는 내 얼굴을 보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주의 종 곧 저희 아버지께 돌아가서 내 주께서 하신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 후 저희 아버지께서 다시 가서 양식을 좀 더 사오라고 하셨습니다. 저희가 우리는 못 내려갑니다. 다만 우리 막내 동생이 우리와 함께 간다면 가겠습니다. 막내 동생이 우리와 함께 가지 않으면 우리가 그분의 얼굴을 볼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자 주의 종인 저희 아버지께서 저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도 알듯이 내 아내가 내게 두 아들을 낳아주었다. 그런데 그 가운데 하나는 내게서 떠났다. 내가 생각하기에 그는 분명히 갈기갈기 찢겨 죽, 죽었을 것이다. 그 후로 나는 지금까지 그 아이를 다시 볼 수 없었다. 그런데 너희가 이 아이까지 내게서 데려갔다가 혹시라도 그가 해를 입는다면 너희는 흰머리가 난 나를 슬픔 가운데 죽게 만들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 만약 제가 주의 종인 저희 아버지께 돌아갔을 때 이 아이가 저희와 함께 있지 않는다면 저희 아버지의 목숨이 이 아이의 목숨에 달려있기 때문에 저희 아버지께서 이 아이가 없는 것을 보실 때 돌아가시고 말 것입니다. 주의 종들이 주의 종 곧 저희 아버지를 흰머리로 슬픔 가운데 죽게 만드는 것입니다. 주의 종이 저희 아버지께 이 아이를 책임지겠다고 하면서 제가 만약 그를 아버지께 데려오지 못하면 제가 평생토록 아버지 앞에서 그 비난을 다 받겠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 제발 이 아이 대신 이 종이 내 주의 종으로 여기 남게 하시고 이 아이는 자기 형들과 함께 고향으로 돌아가게 해주십시오. 이 아이와 함께하지 않는다면 제가 어떻게 저희 아버지께 돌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저는 저희 아버지께서 불, 불행한 일을 당하시는 것을 차마 볼 수가 없습니다. 어제 그 말씀이 너무 긴데요. 요셉이 이제 형제들에게 대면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요셉이 장난을 쳐요. 어떤 장난이었냐면 어 이제 요셉의 형제들의 그 가방 안에 은잔을 이렇게 넣어놓고 그것을 막 찾는 거예요. 그러면서 형제들에게 어, 이 은잔이 혹시 너희들이 가져간 게 아니냐. 빨리 가방을 다 뒤져보기 시작한 거죠. 뒤졌더니 정말 나와 버린 거죠. 이게 요셉의 다 계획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딱 들키고 난 다음에 요셉이 그렇게 얘기해요. 너희 막내 동생인 베냐민을 이제 내 종으로 삼을 거니까 너희들은 아버지께 가서 그렇게 얘기를 해라 라고 하는데, 이제 유다라는 이 요셉의 형제들 중에 한 명이 이야기를 하는 거죠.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제발 그렇게 하지 말아 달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왜 그러냐면 어, 이 베냐민이 어, 당신의 종이 된다면 저는 아버지를 뵐 면목이 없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웃긴 게 있어요. 이 유다라는 사람이요, 요셉을 팔았던 장본인이었어요. 자, 그런데 어떻게 되죠? 베냐민이 종이 될 위기에 처하게 되자 이 유다는 어떻게 하냐면은 자기 동생 대신해서 내가 당신의 종이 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아버지께 베냐민을 이렇게 데리고 오려고 할 때 어떻게 했냐면 어, 굉장히 설득을 했다면, 아버지, 제가 아버지의 목숨을 걸고 이 베냐민만큼은 제가 지켜보겠, 지켜보겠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것을 책임지려고 하는 모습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볼 수 있지 않았습니까? 어, 이 유다의 모습을 또 보면서 과거에는 시기와 질투 때문에 이 요셉을 팔아넘겼지만 지금은 어떻게 하죠? 자기가 무거운 책임감을 지고 동생을 지키려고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을 통해 보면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게 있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을 살아가는 모습 중에 하나가, 물론 나보다 잘난 사람을 보면 굉장히 시기 질투가 나고 짜증나기도 하고 막 뭔가 막 질투가 나서 짜증이 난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어, 그렇기 때문에 그로부터 오는 어떤 것 때문에 교회 안에서도 분쟁이 나고 싸움이 나기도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어, 쟤가 왜 나보다 더 이걸 잘할까? 어, 왜 쟤는 공부를 더 잘하지? 뭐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계속 다투고 싸우고 시기하고 막 그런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이 유다의 모습이 어, 과거의 모습을 통해 보면 동일하지 않습니까? 질투하고 시기하고 싸우고 다투고 그런 모습들이 있지만 훗날에 베냐민이 종이 될 위기가 처해졌을 때 어떻게 됐냐면 책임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제가 대신하겠습니다. 우리는 이런 변화가 필요한 거예요. 우리가 이 일생을 살아가면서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의 영혼을 위해서 내가 대신하겠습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내가 저 영혼을 위해서 주님 쓰임 받길 원합니다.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제가 조금 더 희생하길 원합니다. 마치 저에게 오늘 주시는 말씀 같아요. 지난 날들을 돌아보면서 너무 나 중심적인 인생을 살지 않았나 라는 반성을 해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은 자꾸만 내 것을 손해보지 않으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그리스도인들은 달라야 됩니다. 어떻게 달라야 되냐면 세상 속에서도 그 영혼들, 방황하는 영혼들에게 조금이나마 하나님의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조금은 손해를 감수할 수 있는 이런 모습, 내가 대신하겠습니다. 내가 책임지겠습니다. 오늘 한번 실천해 봅시다. 뭘 실천하냐면 남들이 하지, 하려고 하지 않는 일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학교에서 쓰레기를 비워야 되는, 너무 싫잖아요. 화장실 청소 너무 싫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 아, 제가 대신하겠습니다. 다른 것을 보여줘야 돼요. 나는 저들과는 다르다. 그리고 남들이 하지 않는 일을 내가 대신함으로써 세상에서 복음의 밝은 빛을 비출 수 있는 그런 사람, 그런 사람들이 이 땅에 많이 세워질 때 어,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나라가 세워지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오늘 하루 한번 실천해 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존재 이유와 목적이 무엇이겠습니까? 이 땅에서 방황하고 있는 영혼들을 위해 우리가 쓰임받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도 남들이 하지 않는 무언가를, 또 남들이 하려고 하지 않고 또 손해보려고 하지 않지만 우리는 복음을 위해 기꺼이 순종하며 어, 남들이 하지 않는 것들을 우리가 감당해낼 수 있는 은혜로 이 아침 채워주셔서 정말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이 여기에 있음을 믿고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특별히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마지막까지 지치지 않는 힘과 은혜로 채워주시고 지식과 지혜로 채워주셔서 이 수능 시험을 우리 고삼들 잘 치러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승리하세요.